요한계시록 연구 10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21장 9절로 21절이며 제목은 새 예루살렘 도성입니다. 요한은 꿈에 그리던 하늘 본향 새 예루살렘 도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도성을 설계하시고 건축하신 분은 목수이셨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때로 분양받은 아파트를 가까운 친구들에게 자랑합니다. 평수가 몇 평이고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고 재질이 무엇이고 등등 말입니다. 우리가 장차 영원히 살게 될 하늘 본향을 그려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하늘집을 자랑해 본 적이 있는지요? 세상 집은 아무리 좋아도 시간이 지나면 낡아져서 지붕이 새기도 하고 수리해야 하지만 하늘집은 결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설계하시고 건축하셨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상에서 가장 비싼 주택은 영국 여왕이 살았던 버킹엄 궁전인데 현재 시가로 8조 2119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대저택에도 죽음이 있고 질병이 있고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늘집은 이 땅에서 우리가 겪었던 사망과 애통과 곡하는 것과 아픈 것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요한은 그 새 예루살렘 도성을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로 소개합니다. 어린 양이 거룩하듯 신부인 새 예루살렘 역시 거룩한 도성이며 거기에 거주할 자들 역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거룩한 자들입니다. 그 성에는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으며 그 문들은 사방에 3개씩 위치해 있습니다. 각 문마다 천사가 있어 성도들이 그곳에 들어올 때마다 문을 열어주며 기쁨으로 환영해 줍니다. 그리고 문 위에는 12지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의 성곽에는 12기초석이 있으며 각 기초석 위에 12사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이름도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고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그런 깊은 감동을 느끼면서 이곳 하늘 본향에 꼭 오기 위해 남은 인생 끝까지 주께 충성하리라고 굳게 결심했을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 도성은 네모 반듯하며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동일한 곳으로 지상 성소에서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았던 지성소 곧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던 그 지성소를 생각나게 합니다. 새 예루살렘 면적은 12,000 스타디온으로 구원받은 모든 자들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넓은 장소입니다. 새 예루살렘 도성은 어떤 재료들로 건축되었을까요? 성곽은 벽옥이며 성은 정금이고 성의 길 또한 정금으로 깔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곽의 기초석은 12가지 보석으로 만들어졌고 사람들이 드나드는 12문은 각각 하나의 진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보다 더 화려하고 찬란하고 고급스러운 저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세상의 작은 보석 하나 때문에 탐심을 내고 죽고 죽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늘 새 예루살렘 전체가 보석이고 정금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어찌 세상의 작은 보물들을 부러워하며 그것들의 마음을 두겠습니까? 흥미로운 것은 하늘 새 예루살렘에는 12라는 숫자가 자주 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12 진주문, 12 기초석, 12 보석, 12 지파, 12 사도, 문을 지키는 12 천사 등입니다. 성경에서 12라는 숫자는 완전을 뜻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어떤 자들이 하늘집을 차지할지를 암시해 줍니다. 예수님 안에서 은혜로 완전케 된 백성들이 그 하늘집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